와, 드디어 우리 준이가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하였습니다.
아, 일만 명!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려고 커뮤니티 글을 남겼는데 댓글에 많은 분들이 답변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일도 안 달릴 줄 알았는데
아무도 관심 없을 줄 알았는데 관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만나셨나요?
어떻게 만나셨나요?
저희가 처음에는 학원에서 만났습니다.
네, 학원에서 만났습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죠. <laughs> 어찌됐건 간에 학원에서 만났고요.
뭐 하...
경위를 얘기하자면은 정말 지독하게 따라붙었다.
네, 제가
<laughs> 맞잖아, 사실을 말씀드려.
제가 꼬셨습니다. 안 만나주길래 거기 학원 다른 사람과 친해져서 그 사람한테 연결자리 좀 해달라고. 그래서 학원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지금까지 연인이 되다 보니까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 이제 이 친구가 생겼네요.
음. 학원 없었으면 너도 없었어, 임마.
음.
야, 야!
즐겁게 사는 특별한 방법이 있으신가요? 영상 볼 때마다 웃음이 납니다. 이제 와이프가 재밌어요. 말하는 그런 어투? 이런 것들이 한마디 한마디가 좀 주옥 같단 말이죠. 네, 그래서 아,
약간 매기는 것 같다. <laughs> 재밌는 배우자를 얻으십시오.
정답입니다.
우리만 재밌는 거 아니야?
음.
<laughs>
우리만 재밌었으니까 이제 조용했다가 우리가 별로였던 게 아니었을까.
맞아요. 맞아요.
어.
결혼을 결심한 계기가 궁금합니다.
연애를 저희가 한 육, 칠 년 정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결혼 하나 안 하나 똑같을 것 같다 느낌이. 그러면은 애초에 더 좋은 사람 못 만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더 얘기해.
<laughs>
상세하게.
네.
<laughs> 상세하게.
아, 이 사람과 평생에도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혼하게 됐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그래요. 아니, 더 이상 싸울 일도 없고 일단 산전수전 공중전을 같이 겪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이렇게 살아, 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애기가 너무 귀여워요. 볼이 토실토실.
준아, 보여드려. 짭. 침 흘리고 있는 거 아니겠지? 준이 아버님을 보면 엄청 귀찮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건가요? 회장님 너무 귀여워요.
이 사람들이 다들 영상으로 많이 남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영상을 남긴 거를 제가 알아요. 어차피 안 봐요. 그래서 이거를 편집해서 한번 올려봐야겠다 싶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은 귀찮아하지 않는 타입이라 누가 시킨 게 아니라 스스로 한 거라서 귀찮아하지 않는 겁니다.
맞습니다. 귀찮은 거 많은데 내가 해야 할 일은 다 해요.
네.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주문을 외워주시는군요. 신 회장님이 최하는 하루 우유 분유 분량이 궁금합니다. 준이 요즘에 한 많이 먹을 때 한 구백 정도 먹고 적게 먹을 때는 한 칠백, 한 중반대 정도 먹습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약간 컨디션이 따라서 조금 좌우가 되는 편입니다. 고양이는 어디 있는지 궁금해요. 저도 애묘 가정이어가지고요. 우리 고양이는 이제 우리 스찬이는 쭈룩 <laughs> 네.
장모님 댁.
십 분 거리에 있는 저희 엄마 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접견을 가고 있긴 한데 점점 저를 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알러지가 심해가지고 원래 약 먹으면서 키웠거든요. 근데 준이도 알러지가 있을 것 같아서 잠깐 보냈어요.
혹시 저를 닮으면 알러지가 없는데 이제 찬성이를 닮으면은 알러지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일단은 찬성이 알러지가 막 긁고 뭐가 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갑자기 호흡이 안 되는 그런 알러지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준이가 알러지 테스트 할 때까지는 잠시 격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생아 때 잠은 하루에 몇 시간 주무실 수 있나요? 신생아 한 달?
신생아 때.
생후 한 달 정도까지는 신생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어, 못 자죠. 뭘 자요.
그냥 잘 생각을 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교, 교대 근무 스타일로 가면 돼요.
어차피 못 자.
오줌 싸도 깨고 배고파도 깨고 이런 인내심이 부족한 시기라서 그때는 두 시간 내지 한 시간 내지 그냥 계속 깨가지고 그때마다 케어해주고 재우고 이렇게 반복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그런데 한 이, 삼 개월 지나면은
어, 백 일의 기적이라고 백 일이 지나면 조금 그래도 사람, 이게 사람 사는 건가 싶은 시간이 지나가고 딱 괜찮아집니다.
네. 네. 지금은 이제 통잠 자고 있어요.
네.
남편분 가슴 운동 루틴 뭔가요? 벤치, 덤벨 벤치, 인클라인 벤치, 스미스 인클라인 벤치, 딥스, 플라이까지 여섯 가지입니다.
두 분 다 키가 엄청 크신데 직업이 궁금합니다. 저는 그냥 키 큰 직장인, 그냥 사무직이고요.
저는 키 큰 운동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하하.
저는 아빠 팬이에요. 아빠 멋있어. 아빠 팬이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멋있는 모습을 또 보여줘야겠구만.
안경 벗어. <laughs> 다시 쓰세요.
네.
쭈니가 커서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하나요? 저는 우리 쭈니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외부에서 개입을 해봤자 의미 없다는 거를 주변의 모든 삶을 통해서 <laughs> 알게 되어가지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육아람은 도통한 나이인데 아버지랑 아이가 너무 닮아서 신기하다고 그럽니다.
아이고 아이고.
특별한 태교 있으셨나요? 태몽도 궁금하네요. 구독자 애칭도 정해주세요.
태교? 태교도 딱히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입덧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태교라고 할 만큼 예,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냥 계속 토만 하고 그래서 그냥 예, <laughs> 그냥 제가 듣고 싶은 음악 들으면서 그러면서 그냥 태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차에서 듣는 음악이요?
딱히 뭐 책을 읽거나 이러지는 못했어요. 힘들어서. <laughs> 그리고 이제 태몽. 아, 우리 준이 태몽을 다른 사람들한테 꺼준 사람 없는지 여기저기 수소문 해봤는데 아무도 태몽을 안 꺼주셨어요. 그래서 태몽이 없는 아기입니다.
네.
찌룩.
구독자 애칭은 그 저희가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정해주시면 좀, 좀 더 궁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창의적인 걸 못해요.
네.
네.
저희 아이에스티 커플이라서 <laughs> 이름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창의, 네, 창의 쪽과는 거리가 좀 멀리 있습니다.
준이 어머니 키가 저는 백칠십팔입니다.
크시네요. 둘째 계획은 있으신가요?
아, 둘째 계획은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없고, 지금은 없고. <laughs>
언젠가 네, 있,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는데 아직은 네.
언젠간 네, 좋을 것 같지만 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힘드네요. <laughs>
태어날 때부터 원래 잘생기셨나요? 네.
아, 킹 받네요.
네.
아, 정말요?
사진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귀엽긴 귀여웠어요.
네.
우리 애기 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어, 준이 이름은 누가 지어준 건가요?
준이 이름은 제가 지었습니다.
왜 준이야?
제 기독교여가지고 일단 주의 은혜 해가지고 주은이라고 지어놨었는데 이제 약간 주은은 또 너무 여자의 이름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줄여서 준이라고 짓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약간 외자에 대한 로망이 있어가지고 <laughs> 겸사겸사해서 준이라고 제가 지었습니다.
키가 남자분 몇이에요? 누가 댓글로 사십 센티미터라고 썼는데 저 백팔십이입니다.
박수!
백칠십팔, 백팔십이.
백팔십이.
별로 차이 안 나요?
네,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네요.
누가 아들인가요? 둘 다입니다. 엄마.
아,
아빠가 육아 휴직 중인가요?
아니요. 아빠는 육아휴직이 아니라 아빠는 출근이 늦습니다.
오후에 출근해가지고 이제 따로 교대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준이 아버지 헬스 관장님 아니세요? 아닙니다. 저는 근로자입니다. 근로자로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주 양육자가 누구예요? 주 양육자는 누가 딱 주 양육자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이제 점심까지는 아빠가 보고 점심부터 이제 저녁까지는 준이 외할머니가 보고요. 저녁부터 이제 밤까지는 이제 제가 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 양육자가 할머니라고 해야겠네.
음.
할머니가 주 양육자입니다. 삼 교대로 진행하고 있어요.
회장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회장님 엠비티아이?
일단 에스티가 되지 않을까?
네, 준이는 일단은 사람들 보면 긴장하고 이런 거 보면은 E는 아닌 것 같고요.
간지러워.
그냥 느낌이 I인 것 같은데 또 일단 에스티는 확실할 것 같습니다.
아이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는 좀 더 성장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둘째 계획 고고?
아,
잠시만요. 애기 얼마나 낳으셨죠? <laughs> 둘째 계획 고고? 아닙니다.
아직은 좀만 시간을 주세요.
아직은 조금만 더 생각할 시간 주십시오.
네.
다음.
없습니다.
쭈룩.
네. 재밌다.
재밌네요. 이런 관심 처음 받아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일만 큐앤에이를 해봤는데 준이랑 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도라, 도라에몽.
네.
그렇습니다. 그럼 안녕, 준이 안녕.
안녕.
안녕, 구독자들 안녕히 계세요.
뷰.
유, 아니, 어디 가시?